도쿄촌놈.
おい、スタート。ついて、よーい、スタート。
うん。何だなの？え、何も？
アビンです。二人合わせて勉強です。
勉強です。
じゃあ次。
ジャングルブッケットです。
アビンです。
チビンです。ベチビンです。今日は秘密のライバー。
鬼滅の
ないもよ。ないのないのないのない
強くなれる
なんて。
僕を連れて
僕が도쿄촌놈.
ダメダメおろつ。
내 혼자 하고
ザラザラ
ザラザラ。
이거 하사미야케에서 유명한 컵이랑 카탈로그를 보내줬네. 또 질러라고 내한테 이래 막 보내.
오로츠 오 오.
おろつ。
내가 좋아하는 작가가 콜라보를 했다더라고.
何これ。重ねてある。
콜라보를 해가지고 선착순으로 400개인가?
そんなに巻いてあるならこれを一発で開けれるようにしてよ。
아니 안 들리나? 아들 떠들고.
ジビンオロツ。
이렇게 샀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리리안 마틴, 마티즈, 마틴, 리리안 마틴, 리리안 마틴.
멕시코 사람이지.
멕시코 사람인데 LA에서 하는 일러스트. 아침 10시에 줄 섰다.
와, 예쁘다.
이거는 뭐, 그 뭐에? 이거 나
유노미?
유노미? 차 먹는, 그러니까 따뜻한 차 같은 거 먹는 컵인데 그거를 이렇게 약간 서양적인 그림이랑 콜라보했네.
얘들 안 보인다.
이거를 샀고요. 자,
何々うる
두아야. 아, 좀 그만해.
이건 접시.
이거는 배송비 맞추려고 산.
아이고, 진짜 너 남편 그냥 돈 잘 벌어.
아니야, 이 배송비가 딱 900엔만 더 사면 배송비. 어? 약간 외국 모양 같은 느낌인데 접시는 동양적인 접시 느낌이 나서 두 개 샀어요. 두 개 샀습니다.
이게 얼만데? 이게?
당당하게.
이게 얼만데?
요렇게 두 개. 반찬이나 이런 거 놓으면
벽에 걸어놔 안 되겠다.
예쁘지?
비싼 거 이거.
아니다, 이게 더 비싼 거다.
얼만데?
이거?
어.
이거 접시 3개 살 수 있는데.
어?
3개 살 수 있는데.
엄마 이거야.
이거 어떤데? 이거 되게 특이하지 않나? 느낌이야. 이렇게 샀습니다.
이거 하나 이거 하나.
뭐 이거?
어.
똑같은 거야.
색깔은?
똑같아. 하나밖에 없어.
어.
이렇게 샀습니다.
엄마 고구마가 뭔 줄 아나?
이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.
고구마.
근데 생각보다 크다. 그지? 원래 이렇게 커?
물 많이 물어 큰 거.
니나 많이 먹어라. 씨. 왜 이러노 얘가. 야, 만원이면 싼 거지. 이렇게 4개나 사고 만원 넘는다 조금.
요이 스타트! 눈 뜨면 절대 안 됩니다. 말도 하면 안 됩니다. 소리 내면 절대 안 됩니다.
했다.
아니, 말됐다, 말했다. 이건 졌다. 형아 1승.
야, 이 까불고 있니? 빨리. 야, 주빈주 갖다 줄까?
안 싫어.
어?
싫어.
자라 이제.
왜 좋아요? 아.